격리 현황입니다. 또 기타 증상, 그 자가격리자가 차량 안에서 격리되어서 보건소에서 어제 늦게
확산, 전파 차단을 위한 조치사항을
필요하면 저희가 서울시 역학조사관이라든가 중앙의 결정을 받아서라도
현장에 한번 방문을 해달라, 그렇게 한번 요청을 공식적으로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술하는 그런 의미가 더 컸다고 생각합니다.
하신다 그래서 축하드리러 왔습니다. 글쎄, 그러니까 아주
한 명 더 추가돼서 20명이 된 걸로 지금 발표됐었습니다. 자가격리자 146번입니다. 유증상
20일 날 확진된 이후로 대책본부를 구성하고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최장기간 동안에 지금 우리 직원들이
그래서 강동구가 조금 오래,
예, 굉장히 오래 해서 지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지금 뭐 11시 거의 뭐 12시 담당자는 보니까 1시가 넘은데도 뭐 퇴근도 못.
보건소 직원들이 제일 지금 힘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예식.
강동구청장 이해식.
감사합니다. 네.
발령이 돼가지고.
법률, 무료 법률 이렇게 쭉 해주시고 나중에 기회 닿으면은 또 우리 고문 변호사도 한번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이런 걸 갖다 하고 있으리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참 대단하신 분이다 지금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직원들이 다 열심히 한 거죠. Hi, 네, hello, 안녕하세요.
Hello.
네, 구청장입니다.
전 세계 177개 나라의 제트를 선정하는 가장 products have made their way into school lunch Festival annually instead of GMOs.
앞으로 우리 구는 1가구 1텃밭의 비전이 실현되는 날까지 친환경 도시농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갈 것입니다.
For a project of applicable environmental solutions. It should that you just presented to
Through green projects.
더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he VIP guests and the delegation from the Austrian
오스트리아 내빈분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The representative of our district citizen, yeah.
Thank you.
남시정, Mr. Nam.
Thank you so much for this wonderful protecting the team.
And yeah, <laughs> he's a producer of our distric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eah.
저희 구의 이러한 노력이 평가를 받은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 상 수상을 계기로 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는 이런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